오늘은 어, 새로 나온 AI 좀 에이전트 아니면은 AI 사이트 flowith, 뭐 Flowith라고 저는 그냥 읽을게요. Flowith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용에 앞서서 아셔야 될 거는 지금 요 Flowith는 베타 서비스 중이고 요거는 별도의 초대 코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대 코드를 받으시게 되면 지금 요 하단에 보이듯이 저는 지금 프로페셔널 계정이 무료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고요. 초대 코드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열 분까지, 저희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코드는 한 열 개 정도 조금 전후로 있어서 열 분 정도만 그 밑에 댓글 초대 코드 달라라고 요청 주시면 저희는 그 코드를 새롭게 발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제 flowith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뭐 Genspark라든지 아니면 뭐 Perplexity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일반 뭐 GPT 같은 일반적인 에이전트 모드에 대한 지원을 할 뿐만 아니라 이런 기능 외에도 지피티의 뭐 예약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든지 피디에프 전자책을 만든다든지 하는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능적으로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초대를 받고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product hour 막 이러면서 think difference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크게는 그냥 여기에다가 저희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에이전트 모드를 킬지 끌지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끈 걸 기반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 Flowith의 좀 장점 중에 하나는 좀 되게 직관적이에요, 서비스들이. 그래서 레귤러라고 써져 있는 거를 딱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text generation 모드고 온라인 서치, 지피티에서 제공을 하는 기능이죠. 온라인 서치, 뭐 심층 검색 같은 걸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지랑 비디오를 직접적으로 여기서 따로 넘어갈 필요 없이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rompt enhance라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만든 프롬프트를 조금 더 강화하는 식으로 제작도 가능하고 컴프레션, 그 두 개에 대한 AI 모델을 비교하는, 요거는 이제 Genspark 쪽에서 AI 모델을 좀 여러 가지 물어보고 거기에서 이제 대답을 해주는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에 대한 컴프레션 기능도 있고 에이전트 모드, 마지막으로 이제 multi-step을 이용할 수 있는 에이전트 모드가 있는데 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자, 레귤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에 대한 입력 모델을 저희가 따로 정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제 이전에 한번 다 소개를 시켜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Grok 쓰리 X에서 현재 지원하고 있는 뭐 에이아이죠. 그 다음에 뭐 Claude, 그 다음에 GPT, OpenAI, 재미나이, DeepSeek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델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뭐 어떤 걸 물어보면 되는데 그냥 길, 그냥 일반적으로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에 대한 걸 약간 flow대로 좀 설명을 해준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럼 타겟 고객의 이해, 가치 제안, 시장 세분화, 브랜딩, 성과 측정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중간에 내가 모델을 바꿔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 수가 있고, 여기에다가 추가로 질문을 하면은 이 flow대로 요 쭉쭉쭉 밑에서 나가지는 형식이거든요. 그리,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기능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regular에서 online search로 넘어가 보면은 뭐 전일 기준 미국 증시를 알려줘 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그러면 촬영일 기준이 오월 이십삼 일이니까 뭐 오월 이십이 일, 뭐 날짜 시간 생각하면 오월 이십일 일 거 가지고 얘기를 해줄 것 같네요. 그래서 기본적인 챗지피티 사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현재 가지고 있는 정보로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직접적인 이제 real-time search result를 보면 여기에서 미국 증시나 이런 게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올라왔던 미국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볼 수가 있고요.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었던 AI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online search 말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또 반대로 DALL-E 쓰리 이미지 챗 지피티에서 사용하는 모델 혹은 뭐 재미나이, Flux, 아, 뭐 터보, 뭐 Recraft, Kling 같은 경우에는 뭐 비디오로 저희가 많이 알고 있죠. 뭐 Kling 같은 GPT 이미지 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재미나이 기준으로 뭐 마케팅을 열심히 공부하는 남자. 그러면 재미나이 플래시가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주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고 있고, 이제 여기에서 이거를 내가 만약에 영상으로 좀 만들고 싶다. 영상도 여기에서 뭐 제일 유명한 뭐 Kling text to video로 한번 해볼까요? Text to video로 마케팅을 열심히 공부하는 여자로 Kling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요 Kling에 대한 기본적인 동영상, 아, Kling이 동영상으로 에이아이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어주고 있는데, 지금 아무래도 Kling에서 직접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가져와서 쓰는 거다 보니 video generation typically takes a five and ten minutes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제 그 동안은 여기에서 back 눌러주면 저희가 이전에 여기 나왔던 flow들을 다 한 번씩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저희는 지금 요 new flow를 가지고 만들고 있었으니까 이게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다른 거를 보다가 여기로 넘어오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핀 고정을 해놓으면 요 new flow가 pinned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따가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prompt enhance는 뭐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 프롬프트를 강화하는 식이고, 이건 이제 클로드로 이용, 클로드 소넷이나 이런 걸로 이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ompression 같은 경우에는 뭐 재미나이, 딥시크, 뭐 제미 그 재미나이, 제미니 플래시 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동일한 질문을 했을 때 각 AI 모델마다 뭔가 이제 다른 답변을 해주겠죠. 그 요건 이제 젠스파크에서 좀 많이 사용했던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이 flowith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챗 지피티에서 이제 지피티에스로 대변되는 이 날리지 가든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날리지 가든은 뭐 말 그대로 이제 지식의 정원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요거에 대한 뭐 폴 그라함 뭐, 뭐 에세이라고 돼 있고, 뭐 일론 머스크 마인드라고 돼 있고, 뭐 지금 요게 프리도 있고 유료도 있어요. 그래서 요게 어떤 식이냐면 저희 AI 모델에서 기본적으로 각 AI 모델의 언어를 사용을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참고할 만한 데이터베이스를 업로드하고 그걸 기반으로 한번 얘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일론 머스크의 마인드, 그 다음에 여긴 All Knowledge Garden이라 그래서 지금까지 올라와 있는 모든 가든에 대해서 한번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뭐 Make Music Like Taylor Swift라는 모델도 있고요. 뭐 Socratic mind, 소크라테스식 마인드도 있고, 아니면 타로 봐주는 것도 있네요. 타로 봐주는 것도 있고, 쭉 내려오면은 뭐 게임 게임에 대한 뭐 시나리오를 써주는 어, 것도 있네요. 그러면은 가장 조금 유명한 일론 머스크에 대한 마인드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론 머스크 마인드를 보면 지금 여기에 대한 설명이 영어로 나와 있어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서 제가 한국어 번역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거를 일론 머스크의 머릿속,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생각을 기반으로 뭔가 얘기를 해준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이 지식 기반이 있는 에이아이와 없는 AI 차이점을 여기서 실시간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기술 혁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라고 물어볼게요. 여기에서 무료 비교로 처리를 해보고 이 데비나라는 사람이 만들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실제 활성 사용자, 이걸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출처를 사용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리뷰, 평가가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마 아무래도 이제 기반, 기반 자체가 영어로 돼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약간씩 좀 잘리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보면 기술 혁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실제 존재하는 문제나 니즈 파악과 명확한 목표 설정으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그거를 첫 번째로 제안을 하지는 않죠. 그래서 어, 이건 어떤 의미냐면 일론 머스크가 사용하는 마인드셋 같은 거에 대한 거를 날리지 베이스, 그러니까 지식 창고에다가 미리 넣어놓고 아, 일론 머스크는 평소에 이렇게 생각을 한다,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뭐 기사라든지 출처라든지 이런 걸 다 넣어놓고 그거에 맞게 대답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생각했을 때 기술 혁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 존, 존재하는 문제나 니즈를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명확한 설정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중심으로 최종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사용성과 접근성을 뭐 높이는 거, 실제 가치 창출에 대한 가능성을 검토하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일반 standard AI 같은 경우에는 실존성이나 실제 사용한, 실- 사용하는 사람들의 문제점 혹은 실제 존재하는 문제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해주지 않는 반면에 일론 머스크를 기반으로 한 AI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걸 기반으로 실제 존재하는 문제, 실제 발생하는 요구사항 같은 거를 우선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걸 활용한다라고 할 때는 뭐 내가 기업의 씨이오다 아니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한다라고 했을 때 아, 일론 머스크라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에 대한 답변이 될 수가 있겠죠. 왜냐면 기본 AI 모델은 이런 데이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아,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라고 간접적으로밖에 얘기를 해줄 수 없지만 어느 정도 날리지 가든에 이 날리지 베이스에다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할 거다라고 이런 enhanced 에이아이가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지피티에스 만든 것처럼 이 날리지 가든 내에서 바로바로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뭐 수정을 하고 뭐 만들고 이거를 실질, 실질적으로 뭐 가격을 측정을 해가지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게 판매가 될 때마다 일정 부분 수익을 얻는 시스템도 만들 수가 있고요. 음, 폴 그라함의 에세이로 한번 요 Add to my Knowledge Garden에다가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로딩이 뜨면서 어느 정도 이제 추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거에 대한 소스 preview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 그 이거에 대한 소스들, 코멘트도 저희가 뭐 남길 수도 있긴 합니다. 네, 완료가 된 거를 여기 폴 그라함의 에세이에서 여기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여기다 파일이나 web link 같은 걸 올려서 이거에 대한 소스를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뭐 시드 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뭐 이쪽에서 얘기한 거, 엠아이티에서 얘기한 걸 기반으로 사람들이 올려놨네요. 이제 이거를 기반으로 대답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걸 정할 거면은 여기에서 날리지 베이스라고 돼 있는 걸 켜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뭐 폴 그라함의 에세이로 켜주시게 되면 선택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뭐 이천이십오 년 가장 중요한 기술 변화는 무엇이라고 물어봤을 때 이 폴 그라함의 에세이를 기반으로 데이터가 출력이 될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이거 compare를 켜놨기 때문에 재미, GPT 사 점 일 미니 버전의 폴 그라함 에세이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딥시크가 생각하는 이 폴 그라함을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내용, 재미나이를 가지고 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럼 인공지능의 고도화 및 확산, 메타버스의 진화, 양자 컴퓨팅, 파이브지를 뛰어넘는 뭐 이런 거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애들한테 지피티나 아니면 이런 AI 모델들한테 물어봤을 때 각 에이아이가 설정하는 게 좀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에이아이의 고도화 및 확산, 에이아이의 진화, 에이아이의 발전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가 똑같으니 거의 다 비슷한 답변을 내놓고 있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각 모델별 특징에 뭐 글을 좀 더 잘 쓰는 AI 모델이 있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줄 것이고, 아니면 뭐 글을, 글보다는 출처를 좀 잘 가져오는 에이아이가 있다라고 하면 출처를 좀 잘 대어주겠죠. 이거에 대한 글 뭐 length 설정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도 여기에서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 모드 같은 거를 만약에 키게 되면 이제 multi-step에 대한 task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output length setting을 눌러주게 되면 이거에 대한 뭐 디테일적으로 더 많이 쓸 건지 아니면 인피니티 워드 뭐 이런 식으로 엄청 구체적으로 나타날 건지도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파일 업로드도 가능한데 이거는 에이전트 모드를 쓰든 안 쓰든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네오라고 하는 이 기능을 잘 사용해 주시면 어느 정도 이 길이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저희가 맡겨놨던 마케팅을 열심히 공부하는 여성에 대해서 출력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사실적으로 나왔죠. 마케팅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여자. 이거에 대한 화질이 아직은 안 좋기는 한데 화질이 지금 정확하게 보시면 뭐 천팔십이나 칠백이십까지는 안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클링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뭐, 뭐 워터마크나 이런 것도 따로 없고요. 여기에서 출력을 하고 있는 뭐 손이나 이런 것도 따로 어색한 게 없어서 조금만 AI 기술 발전이 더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이런 영상적인 부분도 충분히 저희가 활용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flowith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해당 코드는 선착순 열 분 전후로밖에 저희가 드릴 수가 없어서 만약에 해당 기능을 사용을 해보시고 싶은데 초대 코드가 없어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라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로 코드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I 마케터 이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